안녕하세요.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 오늘은 개인회생이 폐지됐을 때 어, 기간 내에 할, 하면 즉시항고, 기간이 지났으면 추완항고라는 게 있는데 어, 이걸 통해서 제가 손님들 대부분 구제를 많이 해줬어요. 우리가 개인회생 진행, 어, 진행할 때 뭐 일반회생 같은 기간이 길지만 개인회생 같은 거는 옛날에 오 년이었다가 삼 년 내에 변제 계약을, 어, 계획안을 작성해서 잘 갚다가 어, 내가 어, 여러 가지 사유가 있어요. 뭐, 어, 갑자기 이제 직업을 잃어가지고 돈을 못하고, 아니면 영업자 같은 경우에는 어, 어려워가지고 코로나 같은 이런 것도 많이 있었잖아요. 여러 가지 특수한 제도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즉시항고나 추완항고 같은 건데, 내가 그 개인회생 잘 돈 갚다가 어, 얼마 조금만 있으면 이제 다 졸업을 할 건데 어, 너무 어려워가지고 돈을 몇 번 안 내면 어, 폐지시켜버려요. 그러면 내가 그걸 보고 있었어요. 그러면 일주일이나 십사 일, 이게 이제 일주일 되는 게 원칙인데, 공고한 거는 공고한 것부터 또 십사 일에는 기간 같은 게 조금씩 달라요. 그거는 이제 어, 또 그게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그 안에 하면 어, 즉시항고를 하면 되는데, 만약에 내가 뭐 변호사한테 맡기는데 아니면 법무사한테 맡기는데 그 사무실에 옮기고 없어지는 경우도 많아요. 보통 이제 그 저처럼 법무사가 직접 하는 게 아니고 사무장이나 이렇게 하면 막 그 여러 군데 돌아다니는 경우들도 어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사무실이 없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어 아니면 담당이 없어져 가지고 그거를 제대로 송달을 안 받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 나한테 전달이 안 돼 갖고 내가 어 폐지된지도 모르고 있어요. 근데 나중에 한참 보니까 다른 채권자들이 연락 와가지고 이제 공격하는 경우가 있어요. 강제집행이 정지됐다가 다시 진행될 수가 있는데, 이때는 처음부터 개인회생하면 그동안 냈는 것도 문제지만 그 정지돼 가지고 하면 여러 가지 어, 악성 채권자들에 대한 그 강제집행이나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어, 추완항고라는 게 있어요. 추완항고라는 게 있는데, 원래 어, 소송에도 추완항소라는 게 있는데, 이게 뭔가 하면 그 보통 민사소송은 어, 일 심에서 이 심 항소할 때 항소장을 어, 판결 정본이 나한테 송달되고 이 주 내에 항소를 하고 상고도 이 주 내에 상고를 하거든요. 물론 초일 불산입이라서 받은 다음 날부터 기산하고요. 형사는 다르죠. 형사는 일주일인데 어, 기산점도 달라요. 내가 재판장님 앞에서 판결 선고를 받기 때문에 그, 그